한자의 어원을 찾아서 초등학생부터 일반인까지 시청할 수 있는 정훈장 한자 연구회입니다. 오늘 배우실 한자는 섬돌계, 시내계, 닭계입니다.
이건 언덕 부의 뜻을 나타내는데 변이 오면은 이 뜻을 나타내고 방에 가게 되면은 이걸 뺀다, 그죠? 이게 바로 이 뜻을 나타내잖아, 그죠? 어. 이걸 뭐란다? 좌부변. 이거는 우부방 한다, 그죠? 자, 여기다가 이게 바로 견줄 비자 나와가지고 이 글자 자체만 해도 뭐서 다 개자잖아요. 모두 다. 이 사람이 견줘서가 같이 말하는 거야. 다 말할 백자죠. 다 개. 다 개, 모두 개 해서 언덕으로 쭉쭉쭉쭉 올라가는 모습, 이게 바로 계단이 되네. 그래서 이걸 갖다가 계단을 우리가 뭐라 하냐면은 섬돌이라는데, 집을 이리 지었을 때 부엌길에 있고 방이 두 개야. 그럼 신발 벗고 올라가려면은 여기다가 섬돌을 놨다, 그죠? 이게 섬돌이 바로 올라서는 그 돌이 계단돌이잖아. 그게 섬돌이에요. 그래서 이게 섬돌 계다 이 말이죠. 섬돌 계. 자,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쳐서 이게 바로 단단이잖아, 그죠? 이게 바로 계단이네, 그죠? 자, 그래서 오늘 이거는 섬돌 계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이게 계단인데 하나씩 올라가는데 그냥 공짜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여기는 소위, 중위, 대위 이렇게 올라간다, 그죠? 물론 여기서 이러면 뭐야? 계급이 되겠네요, 그죠? 단계가 되는 것이고, 이 계자가. 음. 자, 품계가 있어요. 옛날에 벼슬을 하게 되면은 품계가 있다, 품계. 정이품, 종삼품. 어. 그 다음에 계사직이라 해가지고 직이 또 있는 거예요. 품계가 있는가 하면 직이 또 있어야 돼요. 품계가 있고 직이 있었거든요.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품계는 일 급, 이 급, 삼 급, 사 급 그게 품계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자, 이 계단. 이게 섬돌 계야. 자, 여기서 우리가 보통 이러면은 섬돌 폐가 됩니다. 우리가 있잖아요. 임금 보고 뭐라고 부릅니까?
폐하.
전하. 전하 이라죠. 임금이 정사를 보는 집이 전이에요. 편전이야. 그죠? 전이야. 물론 황제는 그보다 더 높잖아요. 그래서 황제 부를 때 폐하를 하고 임금을 부를 때 우리가 전하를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나를 내가 감히 임금을 어떻게 불러요? 임금아 일어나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이 임금이 계시는 그 아래에 내가 있는 모습에서 전하 이래 부르는 거예요. 이 섬돌 폐 밑에 폐하 이라. 임금이 다니는 길은요, 용무늬가 있고요, 이리 다니는데요, 이 신하들은 옆에 가는 길이 또 따로 있다니까. 그 계단을 못 밟았어요. 임금이 가는 길은 따로 있다니까. 신하는 호종을 해도 임금이 이리 가시면은 저 가에 떨어져가지고 자기 가는 게 따로 있다니까. 그 임금 직접 부르지를 못하는 이름이 바로 섬돌 밑에 있는 내가 폐하 이렇게 하는 거고, 그 편전 아래에서 전하 이렇게 부른다 이 말이에요. 제후는 전하라고 그러고 황제는 폐하라고 그랬죠. 이때 섬돌 폐자가 나오네. 이건 섬돌 계네요. 음. 자, 계단이 나오고 단계가 나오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 글자는 시내 계자가 나오고 닭 계자가 나오는데, 자, 요거는 아, 음이 조금 변화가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 음. 자, 이거는요, 손이잖아요. 그죠? 손. 손. 이거는 실사의 준말이야. 끈이야. 밑에, 밑에 이게 뭐예요? 이게 뭐야? 여기서 뭘 표시해? 자, 큰 대자가 혼자 있으면 큰 대가 맞는데, 다른 글자가 포함되면 뭐가 된다? 사람이야. 이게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이 제일 크게 한 모습이 이거잖아. 크게 있는 모습이. 그래, 큰 데라는데, 원래 사람 대자야, 이게. 이거를 자꾸 큰 데만 알면 안 된다. 혼자서는 큰 데가 맞는데, 다른 글자 못하면 다 못 된다. 사람이, 아시겠죠? 음. 이게 글자예요. 자, 종되는 사람이 노비잖아요. 그런데 그게 안 가르쳐줘서 있잖아. 동양 서양에서 옛날에 종이 있었다는 거야. 동양 종을 보고 서양에서 만드는 것도 아니고 서양 종을 보고 동양 만드는 거 아니야. 저절로 종이 생기는 거야. 어떤 놈이 종이야?
나쁜 짓 한 놈을 벌을 주기 위해서 국가에서 표시해놓은 이 종이에서. 그 놈은 평생 일만 해야 돼. 아무도 못해. 평생을. 자식도 평생을. 그게 종이고 노예다, 그죠? 음. 이거 뭐야? 이게 손이죠? 실이죠? 사람을 목이나 발에 묶어가지고 이리 가, 저리 가 하는 글자야. 이 글자가 종희자입니다. 종희애. 자, 한번 써볼게요. 십 획 나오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글자가 있어요. 종희자입니다. 종희인데 이것이 발음이 너무 희애가 어려워서 뭐로 바뀌냐면 종해로 발음이 바뀝니다. 종해로 바뀝니다. 여기는 안 나왔지만 근데 우리가 종을 해노라고 그래요. 종노자가 있잖아요. 이게 종노자잖아요. 그죠? 해노가 종이야. 자, 이 종해가 해에서 해로 바뀌었지만 원음은 해랑에 살아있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러니까 이게 바로 시내 계가 됩니다. 우리가 계곡에 가죠. 음. 자, 이거 뭐가 왔어요? 세초가 왔죠. 세초나 세조나 같은 거 아니겠어? 이것도 다 계자다 이 말이야. 자, 해의 발음이 살아있어가지고 계라는 발음이 나왔다는 거. 자, 요거는 시내 계입니다. 자, 그럼 볼게요.
계속 그렇게
이것도 시내 계자입니다. 아시겠죠? 이것도 시내 계예요. 네, 글자가 이리 있다 보니 많이 쓰지 않는 거잖아요. 옛날에 별난 선비들은 꼭 있잖아. 이런 글자를 많이 썼다는 거. 그래. 이래서 얼마나 수고요? 시내 계. 여기 살잖아. 지게에 살잖아.
그러면 이황 선생은 어디 있었노? 이황.
세계.
퇴계에 있었지.
세계.
퇴계. 주돈에는 어디 있었노?
연계.
아, 영계에 있었고. 개가 들어가는 게 옥계도 있고요. 그다음 또 반남박씨 반계도 있고요. 어. 전부 계곡 이름이야. 요 가면 또 옥계도 있지. 옥계. 어. 다 시내 계를 다 이렇게 써서 옥계니, 반계니, 체계니, 다 썼네. 이거는 기계가 있네요. 그죠? 자, 시인의 계자입니다. 자, 어찌해? 위에 있는 거 한번 읽어볼게요. 어찌해는요, 손톱 쪽, 손이죠. 플러스 실사, 플러스. 근데 손으로 사람의 머리에 묶인 줄을 잡고 있는 모습으로서 처음에는 종희해로 쓰다가 해로 음이 바뀌었다. 자, 종은 무엇 해도 돼요. 종 해도 되지만, 뭐 해. 음. 그래서 이게, 이게, 제발 한번 보시고요. 이게 종해라 했지만은 어찌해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뭐야? 어찌하. 어찌 반드시 네가 왔노? 뭐? 하필이면 왜 당신이야? 그럼 이건 뭐야? 해필이면 당신이야? 해필이 사투리인 줄 알았지? 그대로 해필이 쓰는 거예요. 해필도 되고 하필도 되는 거야. 어찌 해가 되니까. 종해자가. 어찌 해? 해필, 하필 같이 쓰는 거야. 자, 마음 편치 않을 해, 신방변에 왔어요. 그 다음은, 자, 시인의 계 한번 보세요. 삼수에 썼고, 그 다음에 뒤에 골짜기 곡을 썼는데, 또 돌속에 또 이리 와서 또 시인의 계 이래서 쓸 수 있다. 닭개도 이래 두 가지 똑같이 쓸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지름길 해 나왔어요. 해. 자, 묶을 해, 창피줄 해 나왔습니다. 이 글자가 왜 자꾸 이렇게 되지?
개,
이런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개, 어,
읽어볼까요? 계명구도. 이거는 와신상도와 같이 앞에 두 자와 뒤에 조 틀리는 거예요. 아주 유명한 맹상군이라는 사람이 진나라에 붙들려 가서 사신으로 갔는데 어, 잡혀버린 거야. 그래 갔을 때 여우 천 마리를 잡은 계다랑이 틀을 뽑아가지고 옷을 만드는 게 그게 호구예요. 여우 호자에다 가독 구자 써갖고. 요즘 따지면 한, 한 이억 주방 가겠네. 가격으로 따지면은 옛날 그 가격을 봤을 때. 그것도 노란 게 있고 황구가 있고 백구가 있거든. 응. 백구를 가지고 탁 가지고. 웬도 임금 첩한테 선물한 거야. 그래, 첩을 임금하고 잠잘 때 어떻게 해달라고 그래 탁 했는데 어떻게 됐어. 그 다음에 이쪽에 또 첩이 또, 또 얘기해. 또 자기 또 다른 소원을 하는데 그거를 하나밖에 없는 걸 훔쳐가지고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 이 사람은 자기 식객 중에 어, 어 하고 닭 소리를 잘 내는 놈 한 놈 데리고 그 다음에 도둑질 잘하는 놈 데리고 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거 보면 저 지난해 상강이라는 사람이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변법을 해가지고 막 통행금지를 시켜놓고 그 움직임 다 죽이고 막 이랬거든. 그 통행금지를 뭐 도망을 가야 되는데, 어? 자, 저쪽에 백구를 주는 걸 훔쳐가. 이거 다 줘. 일 다 돼서 이제 도망가면 되는 거야. 그래서 시간은 아직 성문이 열리기 전이야. 왜? 시간이 이르기 때문에. 그 다 소리 잘 내는 보고, 어, 끊어! 그러니까, 날 취했나? 문을 열어주는 거야. 그래 도망간 거죠. 그 계명구도가 아주 유명한 겁니다. 이야기가 좀 긴데, 계명은 닭 소리를 내는 거야. 닭같이 내는 게야. 그러면 그 초소의 근무하더님이 그, 그, 어이구, 닭이 우니까 벌써 시간이 다 됐구나. 문 열 시간 보고 더 되는. 이거는 구도는 개같이 도둑질하는 거야. 어디가 날려가는 거야. 음. 도둑질 잘하는 거야. 옛날에 식객도요. 도둑질 잘하는 뿐만 아니라 오만 놈 다 했었죠. 뭐. 어? 그거 다 쓸모가 있었기 때문에. 그 계명구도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음 제가 오늘 생각나서 적었는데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한번 읽어보시도록. 자, 오늘 종해자가 종해가 됐다. 그래서 그 의미 살아있어가 닭개. 이렇게 어찌 해는 또 해가 아니고 어찌 해라는 사실. 아시겠죠? 시내 개 닭개까지 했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는 한자 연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